미래엔 김성현 2과의 본문 2번 보자. For some time, 한동안. For some time, 약간의 시간 동안, 한동안. My grandfather가 had been 나왔으니까 요거 비동사의 과거 완료형인 거지. Be busy 뭐뭐 ing 해석 뭐야? Ing 하느라 바쁘다지. 나의 할아버지가 한동안 뭐 하느라 바빴습니다. Writing down, write down the village genealogy. 계보네, 계보. 그지? 마을의 계보를, 그지, 뭐 하니라고? 쓰느라 바빴습니다. 컴마 찍고 known pp로 시작하고 실질적으로 생략된 거는 계속적용법의 which와 계보니까 is known as the Whakapapa. 그치? 와카파파로서 알려져진 그런 계보를, 마을의 계보를 쓰느라 바빴습니다. The 와카파파는 had been 역시 비동사의 과거 완료형 있었습니다. 어디에? In his old house. 그의 오래된 집에 있었습니다. But 그런데 당시에 came the night of the fire. 뭐했다? 그 한밤중에 불이, 얘가 지금 주어가 되겠고 여기가 동사 되겠지. The night of the fire. 그 한밤중에 불이 뭐였습니다? 불이 났고 그리고 그것은 컴마 찍고 which가 가리키는 대상은 앞문장 전체 되겠네. 계속용법이기 때문에 누구 안 되고 that은 당연히 쓸 수 없고 그리고 그 불이 났던 것은 ran through, go through 뭐하다? 휩쓸어 버리다. 그 집을 전부 다 휩쓸다지. 전부 다 휩쓸었습니다. And destroyed 파괴했습니다. 동사 1번, 동사 2번. Our past. 우리의 과거도, 우리의 과거라는 게 뭐 계보나 뭐 이런 거 되겠지. 다 파괴했습니다. In only one night. 단지 하룻밤 만에 everything we knew. 우리가 알고 있었던 주어 동사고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든 것이 주어 was gone. 뭐였습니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나니타마 in despair. 절망 속에서. Despair, despair 뭐야? 절망. 절망 속에서 나니타마는 할아버지였지. Went to stay. <clears throat> Went to stay 머무르는 것으로 가다 무슨 말이야? 계속 머무르다. Went to stay 계속 머물렀습니다. With his daughter 그의 딸과 함께 my auntie 히라이나라는 그의 딸, 고모지 고모. 나의 고모 aunt를 auntie라고 한 거지. 나의 고모 히라이나와 그 집에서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Go to stay 뭐뭐 하게 되다. 여기서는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Trying to find a way out of the ashes of the past. 그치? 뭐뭐 하면서 얘는 컴마 찍고 요 문장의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이니까 살려주면 as 나니가 주어니까 he 뒤에 began 과거였으니까 뭐로 tried to find 뭐 하면서 그가 노력하면서 뭐 하려고 to find 찾기 위해서. 그래서 분사구문의 동사로서 to find를 목적어로 데리고 있는 거지. 주어 동사였던 애고 이 동사가 뭐가 된 거야? 분사구문에 ing 된 거지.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뭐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find가 동사로서 또 a way라는 목적어 또 가지고 있겠지. to부정사는 뒤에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잖아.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뭐로부터? Out of the ashes of the past. 과거의 잿더미들로부터. Out of 하면은 from하고 똑같이 쓸 수 있다. 뭐뭐 밖으로란 뜻도 되고 뭐뭐로부터란 뜻도 되고. 그 잿더미로부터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할아버지 나니는 시작했습니다. To write, 쓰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write 또 동사로서 the 와카파파가 되겠지. 그 와카파파를 쓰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다시 with his shaky hands, 그의 떨리는 손과 함께. 그러니까 와카파파가 하나의 그 계보 같은 거지, 족보 같은 거. He chanted, 그는 뭐 했습니다? 낭송했습니다. 이름인데 그 이름 뭐의 이름? Ancestors, 그 조상들의 이름을 낭송했습니다. 콤마 찍고 뭐뭐 ing 그리고 동사원형의 ing 하다가 돼야 되지. 그리고 join the past, 과거를 만나게 했습니다. To the present once more, 한 번 더, 그치? 다시 한 번, 한 번 더 과거를 어디에? 현재에 합류시켰습니다. 과거 현재를 만나게 했다 정도면 되겠지. Joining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뒤에 the past가 목적어. 요거 join A to B 돼서 전치사 좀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이제 join A to B, A와 B를 만나게 하다. A를 B와 만나게 하다. 해석할 때 The village, 그 마을은 went quiet. 그치? 뭐 했습니다? 조용해졌고 그리고 listened, 들었습니다. Listen to his chanting. 그의 chanting을, 그치? 낭송을 들었습니다. 낭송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His voice traveled along the lines of our Genealogy, genealogy. 그의 목소리는, 그지, 따라갔습니다. 뭐를? 그 한 줄 줄 뭐야, 우리 계보의 그 줄들을 따라서, 그지, 따라서 흘러갔고 그리고 컴마 찍고 ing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하다 계속 나오지. 그리고 뭐 했습니다? search 찾아갔습니다. 찾고 있었습니다. 찾아서 거슬러 올라갔다고. Across the centuries 수세기를 찾아 거슬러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Sometimes 빈도부사 때때로 there were 있었습니다. 그런 행들도 있었대. 어떤 행들? That were difficult to remember. 앞에 있는 lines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되어 있고 difficult 어려운 행위래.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고 뭐뭐 하기에 형용사 꾸며주고 있는 거지. 기억하기에는 어려운 어려운 그런 행들도, 그치? 줄들도 어떤 말의 줄 행들도 있었습니다. 다음 장으로 와서 then 그러면 그러고 나면 his voice가 갑자기 그러고 나서 멈췄습니다. In the middle of the chant. In the middle of 뭐뭐 한 중간에 그 낭송 중간에 멈췄습니다. The village waited. 그 마을 사람들은 마을 전체가 기다렸습니다. In worried silence. 뭐 속에서? 걱정 어린 그런 침묵 속에서 뭐 할 때까지 the next name이 burst out. 그치? 뿜어져 나오는 거지. Burst out of his mouth. 그의 입으로부터. 그의 입으로부터 여기도 out of를 from으로 써야겠네. From his mouth. 그의 입으로부터 burst 쏟아져 나온 때까지 걱정 어린 침묵 속에서 기다렸습니다. It took Nani Tama almost 2 years to부정사. 요거 외워야 되는 숙어. It take 시간 to부정사 to부정사 하는데 동사원형 하는데 뭐뭐만큼 시간이면 걸리다. 자 보자. It took 나니타마가 그것은 나니타마가 to gather 모으는데 2년이 걸렸습니다. 시간 it take 시간 to부정사. 요 사이에 실질적으로 나니타마 쓸 때 for 플러스 나니타마 해야 되는데 생략인 거지. 여기에 it take 뒤에 무슨 상주어 가능? 의미상주어.
그것은 나니타마가, 그치, to gather 모으는데 most of the whakapapa. 여기도 gather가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most of the whakapapa 목적어지. 이 to부정사의 목적어. 대부분의 와카파파를 모으는데 거의 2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there were 있었습니다. 동사. 여전히 missing names. 그치? 뭐한 빠진 그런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복수주어니까 복수동사. 어떤 이름들? He needed to fill in. 그치? 그가 뭐 할 필요가 있는 need to 뭐 할 필요가 있는으로 해석되지. 문장 구조 자체는 need가 동사, to부정사 이하가 목적어인 거야. 그렇게 하고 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바꿔 말하면 명사 하나 부족하지. 앞에 있는 누구? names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겠다. 그가 채워야 할 이름들, 그제 그가 채워야 할 이름, 채워야 할 그런 몇몇 빠진 이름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Now, 지금 그는 원했습니다. 내가 뭐 하는 거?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들어간 거. 내가 운전해서 가는 거. 그를 운전해서 어디로? 무르파파로 데려다 주는 것을 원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to finish his work. 그의 작업을 끝마치기 위해서 무르파파의 그를 내가 태워다 주는 것을 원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본문 3번으로 가보자.